복지은, 육 위 미스김, 오 위 김소연, 사 위 정서주, 삼 위 배아현, 이 위 오유진, 일 위 빈예서.
안녕하세요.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트롯 삼 칠 회 방송에서는 삼 라운드 일 대 일 데스매치 남은 한 팀이 공개됐습니다. 구독자 수 백삼십만 명을 지닌 크리에이터 수빙수가 고아인을 제치고 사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. 아쉽게 고배를 마셨던 꺾기 인간문화재 배아현, 정통 트로트 강자 나영, 해남 처녀 농부 미스김, 트로트 새내기 화연, 명품끼 패키지 김소연이 추가 합격으로 사 라운드에 올라갔습니다. 일 대 일 데스매치 우승자 열다섯 명과 추가 합격 다섯 명과 총 스무 명이 사 라운드 일 차 팀 메들리, 이 차 여왕전 점수를 합한 일 위 팀만이 오 라운드 전원 진출하며 나머지 네 팀은 탈락 후보가 됩니다. 정서주는 일, 이 라운드 미에 이어 삼 라운드 일 위 진을 차지했습니다. 윤서령이 선, 오유진이 미, 양서윤 정, 복지은이 수계 순으로 톱오가 정해졌습니다. 사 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은 삼 라운드 톱 오 진선미 정숙이 각 팀의 리더가 돼 메들리 무대를 만들었습니다. 이에 앞서 온라인 국민응원투표 톱 칠이 발표가 되었습니다. 먼저 복지은이 지난주에 진입하며 이번 주에도 칠 위에 올랐으며 미스김이 이 주차부터 연속 삼 주 육 위에 랭크되었습니다. 김소연이 일 주차부터 연속 삼 주 사 위였다가 이번 주 사 주차에서 한 계단 하락한 오 위에 올랐습니다. 정서주 역시 이 주차와 삼 주차 삼 위에서 이번 사 주차에는 사 위로 한 계단 하락했습니다. 배아현이 이, 삼 주차 오 위에서 이번 사 주차에는 삼 위로 껑충 두 계단 뛰어올랐습니다. 오유진은 첫 주 일 위에서 이 주차부터 빈예서에게 일 위 자리를 내어준 후 연속 삼 주 이 위를 지키고 있으며 빈예서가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삼 라운드에는 빈예서가 여왕전에 드는 것으로 보였는데 아쉽게 진선미 자리에 들지 못했습니다. 사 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에서 빈예서의 폭드림걸스 팀의 성적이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